에스겔 19장 1절로 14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과 또 왕자들을 사자로 비유하여서 슬퍼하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1절 말씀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겔 19장 1절 말씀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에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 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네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이 에스겔 19장 말씀은 우리가 좀 이해 소화시키기 좀 어려운 비유의 말씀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될 말씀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이 솔로몬의 아들 여로보암 때에 갈라졌어요. 갈라져서 그 땅이 북쪽 왕국으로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우상을 중심으로 세워졌어요. 그리고 남유다 왕국은 하나님이 그래도 택한 왕들이 백성들이 남아 있었어요. 그 남유다 왕국 중에 남유다에게는 이 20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 가장 사악한 왕은 아합 왕이었어요. 아합 왕이 이세벨이라는 여자와 이방 신상을 합쳐가지고 그들이 완전한 타락한 이 왕국을 만들었어요. 남유다 왕국에는 왕이 20명이 있었어요. 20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8명은 성경에 보면은 선한 왕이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대 지략에 그들의 행적이 기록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에스겔 19장 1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여기 보면은 무슨 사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또 어린 그 사자가 잡혀갔는데 왜 잡혀갔냐면 그 사자가 성 안에서 사람들을 잡아먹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많은 피해를 주는 사자였어요. 이 사자는 이 이스라엘과 특히 유다의 왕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세우신 그 20명의 사자와 같은 왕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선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을 주는 왕이 되지를 못하고 백성들을 잡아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고 우상을 세워서 왕국을 타락시키는 이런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왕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사자와 같이 쓰임을 받을 수 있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피해를 입히고 또 하나님의 교회인 왕국인 교회의 백성들을 잡아먹는 이런 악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 중에 가장 남유다 왕국 20명 중에 사악한 왕이 누구였냐면은 북 왕국에는 아합 왕이었고 남유다 왕국에는 므낫세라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 므낫세는 하나님께서 이 유다 왕국의 20명의 왕 중에 8명은 선한 왕이었어요. 그리고 12명은 악한 왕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사악한 왕이 므낫세였어요. 이 므낫세는 참 아이러니한 것은 이 20명의 왕 중에 8명은 어떤 왕은 몇십 년씩 통치한 왕도 있어요. 그 왕들이 8명의 선한 왕들이 통치한 기간을 합쳐서 평균을 내보니까 선한 8명의 왕은 33년을 평균적으로 통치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왕들은 오랫동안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어떤 왕은 40년, 어떤 왕은 52년, 어떤 왕은 1년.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의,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에 통틀어서 가장 적게 통치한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은 얼마였을까요? 얼마를 통치했을까요? 하루를 통치하고 죽었어요. 어떤 왕은 3개월을 통치하고 죽었어요. 남유다 왕국에 두 왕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20대와 40대의 왕이 된 사람인데 어떤 왕은 8살의 왕이 된 사람도 있어요. 그 왕들이 하나님 앞에 악한 통치를 했는데 그 12명의 왕들의 통치한 기간을 평균적으로 환산해서 평균을 내보니까 11년 정도밖에 통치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선한 왕들은 3배를 평균적으로 나라의 왕이 되어서 통치했어요. 그러나 악한 왕들은 11년 정도밖에 통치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중에 가장 사악한 왕이 므낫세 왕이었어요. 남유다 왕국의 가장 사악한 왕은 므낫세 왕이었어요. 열왕기상과 역대상 32장 말씀에 보면은, 열왕기상과 역대상 말씀에 보면은 므낫세 왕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므낫세 왕은 열조의 조상들이 보았을 때 악을 행했고 열조의 길로 걸어가지 않았고, 그리고 자기만 우상숭배를 한 것이 아니라 온 나라를 우상숭배에 빠뜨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자녀들을 몰렉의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해서 세상의 풍조로 물들이고 또 세상의 우상숭배와 형통의 방법대로 자녀들을 기르고 그들도 우상숭배에 바쳐지게 하는 이러한 일들을 저질렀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의 모양들을 세워놓고 경배하고, 그러니까 왕으로서 자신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자녀도 타락시키고 영적으로 자신의 자녀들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도 타락시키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인 교회도 타락시키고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온 백성을 타락시키는 이런 가장 사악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을 통틀어서 아합 왕과 므낫세 왕 그리고 이 솔로몬의 아들 여로보암, 그리고 아합, 므낫세, 이 세 사람의 이름은 구약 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왜 등장하냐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한 첫 번째, 솔로몬 이후에 첫 번째 왕이 여로보암이에요. 솔로몬의 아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은 왕이에요. 축복을 받은 왕이에요. 근데 그 몸에서 나온 여로보암이라는 아들은 왜 그렇게 타락했을까요? 또 아주 선정을 펼쳤던 하나님의 나라의 왕들 중에 그 아들에 가서는 나라를 완전히 이 평지풍파를 일으켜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리 떨어지게 하는 이런 죄를 많이 저질러요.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인데, 이러한 역사들 속에 가장 사악한 왕은 여로보암, 아합, 므낫세, 이 세 왕이 가장 사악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 왕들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열왕기상과 역대상 말씀에 보면은 이 왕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더라. 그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열조의 반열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들에게 말씀 중심으로 나라를 통치했던 왕이었더라라는 기록을 받는 사람들도 있죠. 왕들도 있었지만 그 중에 이 악한 12명의 왕들은 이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열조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더라. 아합의 왕의 길을 따라갔더라. 므낫세 왕의 길을 따라갔더라라는 평가로 성경에 이 기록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왕들은 오랜 통치를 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이 비참한 죽음을 죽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 에스겔 20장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의 역사를 간략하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원했지만 사자와 같이 그들을 길러서 용맹하게 기르기를 원했지만 오히려 그들이 백성을 잡아먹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피해를 주는 그런 왕이 돼서 하나님이 버렸고, 그리고 또 새끼 사자를 길러서 또 다른 왕을, 어린 왕들을 길러서 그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의 길로 좀 이끌어 줄 줄 알았더니 그들이 또 자라서 백성을 잡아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결국은 모든 왕들이 다 그렇게 실패의 결말을 맞고 나서 결국은 북이스라엘 왕국도 망했고 남유다 왕국도 망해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왕들을 통해서 구원의 여망이 없다. 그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할 그 권세를 잡은 자들도 없고 또 왕의 호를 잡아서 왕이 될 만한 그 가지도 없다라고 탄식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애통해 하시고 또 에스겔을 통해서 참 안타깝게 여기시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면서 19장 말씀을 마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 덴버시온 장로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가정의 구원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도 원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들의 영혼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세요. 그런데요, 만약에 우리 교회가 이 이스라엘 왕조와 같이 남유다 왕들의 왕국의 왕들과 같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왕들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있어요. 부르심도 있고 기도의 제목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기도의 제목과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받아놓고 이 왕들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어요. 우리가 사자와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간구하고 좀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의 계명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이웃 가운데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그 뜻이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 사명을 받고 그냥 그 왕들처럼 타락해버리고 말씀을 버리고 계명 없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통해서 애통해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는 작을지라도 이 수요의 모임에 모여서 기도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소망을 갖고 오셔야 돼요. 여기 올 때 목사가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고 한다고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나오셔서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를 소망을 갖고 나오셔야 돼요. 내가 이 에스겔 기도회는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회예요. 우리가 에스겔 성령론 세미나를 하려고 작정하려고 이 기도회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 새벽에 이 굿모닝 자이언 덴버를 통해서 전했던 에스겔 말씀을 다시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에스겔 말씀을 다시 전하면서 우리 교회가 에스겔 37장처럼 메마른 뼈와 같이 에스겔 골짜기와 같이 되었으니 이 말씀을 다시 전하고 그리고 성령론 세미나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에스겔 37장 말씀까지 다 끝나기 전에 우리도 이 에스겔을 통해서 먼저 자기의 영혼을 붙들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붙들고 살려내고 그리고 내 영혼이 살아서 우리의 가정도 살고 내 남편도 아내도 부모 형제도 자녀도 나로 말미암아 살아나고 우리 교회도 에스겔 골짜기와 같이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여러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에스겔 기도회에 여러분 수요 기도회에 나오십니까? 이 기도회에 나오실 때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품으셔야 돼요. 하나님, 내 영혼이 에스겔 골짜기와 같은 심령 상태인데 내 영혼이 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서 소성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좀 만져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살아날 수 있도록 내 영혼을 좀 살려주시옵소서. 자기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족 중에 살아나야 될 영혼들이 있잖아요. 저에게도 있어요. 한국에 있는 저희 여동생들의 가정이 살아나야 되고, 예수 믿지 않는 그 여동생들의 그 가족 중에도 영혼들이 살아나야 되고 여러분들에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여기 나오는 거예요. 목사가 나오라 나오라 해서 나오시면 안 돼요. 우리가 그 기도를 가지고 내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남의 영혼을 살려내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지만 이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 교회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기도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는 이러한 기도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목적을 갖고 우리가 이 기도회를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을 품고 이 기도에 나오셔서 우리가 끝나고는 바로 가셔도 되지만 조금 일찍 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은혜 받으시고 말씀 듣고 또 돌아가셔서 쉬시고 한 주를 또 승리하실 수 있는 그런 기도회가 꼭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